1층에도 NPC 있어. 1층에.
1.5층이다. 1.5층 맞다. 1.5층 맞다.
나 내릴게 일단은.
여기다 천천히 가자. 오케이, 나도 간다.
아니, NPC 칸 주고.
아, help help. 나 추워 죽어. 나 추워 죽어.
나 맞나?
맞음.
으아, 죽어. 위에 좀 잡아줘. 나 죽어. 나 필. 나 죽었어.
어디 어디.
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헬기를 찾을게.
왜?
왜 앞으로 갑자기 헬기 착륙해? 아 씨발. 아 잠깐만, 윈도우님 잠깐 치워봐요. 제발 터지지마, 터지마. 오케이! 먹었다.
뭐야?
잡았어?
헬기 타는 사람 다 죽였거든? 오케이, 돌 좀 캤고.
나이스 스님.
나도 약간
집 앞에서 포 터지는데?
진짜요?
어디 쪽에서?
우리
레이저 저요, 레이저 저요. 지금 레이저 저요.
숲쪽? 20, 22.
어디서 맞은 거지? 아니 이거 씨발 각이 안 보이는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.
총 남는 거 있음 사건? 더 진입하게.
저 앞에 방금 앞에 있어.
네?
총 남는 거 저한테, 총 남는 거 저한테.
저 뒤에 왔어요. 뒤에 왔어요.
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, 다 컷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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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케이.
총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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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다 컷이야?
아, 다 컷, 다 컷. 건차도 먹었어. 건차 초기할게 일단. 건차 초기하고.
진입할게.
저 다시 무장차.
있어봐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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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야, 수인키 20, 40개 있고.
니거 내가 다 먹었거든. 다 먹어?
아, 이따 봐나. 야, 침낭 있어, 침낭. 와서 지워줘야 되는데.
아, 근데 아까 점심 먹은 게 체했나봐. 죽겠네.
뭐 먹었는데?
와, 근데 진짜 뒤질 것 같아. 그 뭐지, 돌덩이가 명치에 이렇게 쌓여있는 느낌이야.
뭔 밥?
어, 명치 존나 세게 때려줘? 어디서 했던 레퍼토리 같은데?
너 그만해. 너 그때 쌍욕 먹었어. 사람이 아파 죽겠다는데 웃음이 나와?
야, 나 진짜 밥 먹다 체했나봐. 아, 이거는 진짜 틀림없이 체했다.
그럼 명치 존나 세게 때려줘?
씨발년이네 진짜.
아니 왜?
사람이 아프다는데. 사람이 아프다는데 왜 때려? 명치 존나 세게 때리면 사람 죽을 수도 있거든?
정비 가면은.
했다간
아 근데 이거 가능은 해. 봐, 보여줄까? 이거 거꾸로 해서 착지까지 가능해.
한 명 더 없나? 어디?
림브님 데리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림브님 안 할걸요?
나 해볼게.
님들 뭐 하는데요?
방송 보고 있어?
그러네? 속도 줄어드네?
림브님 안 할걸요?
평평한 데로 가야 돼.
뭐
잠깐만. 저기까지 가야 돼. 안돼, 여긴 안돼.
빅풋이랑 이렇게.
콩! 콩! 아! 헬기 그냥 우리가 다 꺼가지고 자연 증발한 걸로 하자. 헤드 교환. 그리고 오른쪽 도는 거 제가 일단 마킹 해볼게요.
아, 쟤네 헬기 백업 왔어. 헬기 백업. 님 그쪽 빼요. 그쪽 빼요. 헬기 백업. 림브님 빨리 와야 이거.
아.
이제 우리 양각 잡혀. 님 거기 있으면 안 돼. 거기 있으면 안 돼. 이쪽으로 저한테 붙어요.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 여기서 나의 판단은?
<laughs> 헬기를 뺏는다.
이거 돌면 이렇게 누가 죽까지 깔았나 보네 그냥.
갈까?
어? 야, 이거 외벽 들어가지잖아 미친놈. <laughs> 이거 누가 깔았어?
아, 해봐.
두둥. 두두두둥.
아니 씨발 안 되는데. 330으로 푸시 박았네. 앞쪽 애들이
야, 5명, 5명, 5명,
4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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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명, 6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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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명.
싸워, 아, 빼자. 아, 자리 너무 안 좋은데 나?
좀 아닌 것 같아 이거.
와, 나 죽겠다 이거.
커버해줄게. 하나 헤드?
잠깐만. 나 피가 없어서 못 나 빠질 수 있어.
하나 더 헤드?
나 빠질 수 있어.
나도 빠질 수 있어. 헤드 안 돼? 못 죽였어. 헤드
방사능복 있다? 방사능복 있다? 100에? 엠빠 있어, 엠빠?
못 때렸어 안 돼도?
아, 못 때렸어. 거기 앞에 있어, 거기 앞에 있어.
다운 하나 다운? 하나 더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, 안 돼? 나 잠깐. 풀무장이야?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다고.
풀무장, 풀무장. 장전. 바로 오른쪽. 죽었네?
어.
홈수 커버해줄게, 잠깐만요. 홈수 두 대.
나이스. 홈수 짤?
하나 더, 여기 이쪽에 하나 더.
있어.
아, 난 씨발 내 뒤. 하나 더 있어.
아, 나 외벽 없다. 도와줄게, 도와줄게.
이쪽에 더 많아. 이쪽에 둘 더? 둘 다운? 둘 더 있었네.
아, 짤. 이거 시체 여기 안에 다 템 다 있어요.
하컷? 아, 나 다운.
두대 그거 필일 거예요.
위치 좀 말해줄 사람.
내 쪽에, 내 치에, 내 치에.
잠깐만, 다 사운드, 사운드. 나 안 들려.
W16.
나.
나 키 꼽아줘야 돼. 투투야. 나 키 꼽아줘야 돼. 나 죽어.
먹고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
110, 예.
오른쪽.
하나 완전 짤.
아, 오른쪽 짤. 왼쪽 아래 하나 돈다. 방사능 거.
응.
하나 다운? 둘 다운, 다 다운.
응?
나 핑 튀는데 나 외벽 쳐줄 수 있나? 나 P35. 외벽이 안 쳐져.
방사 못 짤.
투투한테 외벽 좀 쳐줘요.
아...
투팀 안전함.
쳤나? 나 누워요.
쳤음.
나 출혈인데 키 안 꼽아줘.
아, 오케이. 나 가는 중.
어? 키 꼽았다. 다운, 다운, 다운.
헤드몸?
내 앞에.
헤드?
방사능 하나 다운. 하나 더 다운. 애깨 짤? 애깨 짤?
뒤돌겠다, 이제.
가자.
앞에.
야, 미안! 외벽 쳐, 외벽, 외벽.
나 죽었어.
아이고. 아, 나 또 총소리 안 나.
나 누워있어.
나 내 배가 안 땡겨져.
와, 나 죽었다.
안 이랬네. 까비.
하나 더 컷?
왼쪽, 왼쪽.
올컷, 올컷.
뭐?
올컷.
내 옆으로 돌았다.
하나 더 다운?
더 있어.
하나 더 짤? 하나 더 짤? 하나 더 있다. 하나 다운? 나한테 푸시 다 한다. 씨발, 잠깐만. 형님, 잠깐, 장전만 할게요. 하나 더 다운? 투헤드. 아! 아! 까비.